안녕하세요, 오렌지테레비 구독자 여러분, 박혜연 자동차 담당 기자입니다. 혹시 스타리아 새로 나온 거 보셨나요? 물론 디젤 모델은 많이 보셨을 텐데 LPG 처음 보시는 것 같죠? 3.5리터 엔진이 들어가서요, 굉장히 정숙하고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시는 그런 모델인데요. 오늘 이 차와 함께 저는 차박을 갈 예정이에요. 특히 시동을 걸어도 상당히 조용해서 차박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벌써부터 듭니다. 이 차를 또 차박용으로 선택한 이유는요, 바로 투어러 모델입니다. 투어러 모델은요, 시트가 2열, 3열이 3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접으면 바로 평평해집니다. 오늘 이 투어러 모델에서 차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11인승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저처럼 좀 키가 작은 분들이나 발받침대 같은 걸로 높이만 조금 맞춰주면요, 저보다 조금 크신 분들도 쉽게 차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트만 접어주면요, 2열, 3열 모두 가운데 빈 공간이 없습니다. 둘 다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요, 쉽게 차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해 볼까요? 캠핑장으로 출발하기 전에 LPG부터 가득 채워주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득 충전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캠핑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좀 변화가, 일단은 기존에는 프레임 바디에서 이번에는 일단 모노코크 바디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좀 더 승용차스러워졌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카니발도 예전에 운전을 해봤거든요. 근데 카니발보다 훨씬 편안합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LPG 엔진 같은 경우에는 소음 진동이 더 적죠. 디젤보다 훨씬 적고요. 처음에 운전할 때 어? 전기차야? 라는 생각이 잠깐 들 만큼 굉장히 부드럽고 매끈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사실 캠핑을 가는 거잖아요. 장거리 운전이다 보니까 더더욱 편안하고요. 정말 이 차는 그냥 승용차 SUV를 운전하는 느낌이고, 심지어 SUV 중에서도 굉장히 부드럽고 정숙한 차의 느낌이 납니다. 지금 캠핑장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편안하게 운전을 하고 왔고, 스티어링 휠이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가벼워요. 제 생각에는 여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지턱을 이렇게 넘을 때도 출렁임 크게 없고요. 그러면서도 또 충격도 없이 부드럽게 잘 넘어갑니다. 부드럽게 올라가네.
자, 지금 캠핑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와, 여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진짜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이라서 캠핑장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이런 곳에 스타리아 안에 공간도 넓잖아요. 스타리아를 가지고 오니까 너무너무 편하게 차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정리할 텐트나 타프나 그라운드 시트 이런 게 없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아침에 너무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스타리아가요, 공간이 넓은 데다가 2열, 3열을 접어보니까 거기에 충분히 누울 수 있어요. 근데 눕고 나서도 앞에 공간이 또 있습니다. 차만으로 충분히 캠핑이 되겠더라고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3열 시트는 미리 접고 왔고요. 자, 오! 2열 시트 접고요. 2열, 3열 시트만 접었는데도 충분히 괜찮아 보이죠?
안전벨트를 이렇게 빼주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하면 좀 짧잖아요. 꿀팁입니다. 자, 이 헤드레스트를 뒤집어 주시면, 뒤집어 끼우면 길이가 조금 더 늘어나죠. 자, 이렇게 시트를 접어서 앉으면 자리가 딱 맞아요. 그리고 머리 윗공간도 저한테는 굉장히 편안하게 맞습니다. 이 앞에 테이블도 한번 펴볼게요. 그리고 자동차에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특히 여름 캠핑은 벌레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열린 문 중심으로 모기장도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트에서 파는 방충망 시트 교체용이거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를 차에 자석으로 붙여주면 꽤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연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쪽으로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걸쳐만 놔도 모기나 벌레가 좀 덜 들어와서 좋을 것 같고요. 차박은 이렇게 저처럼 자석으로 해서 간이 모기장을 만들 수 있어서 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모기장 텐트를 따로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보통은 차박할 땐 이렇게 앞에 넓은 공간이 없어요. 근데 스타리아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 저는 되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간을 확장하실 때는요, 이거 지금 되게 낮은 테이블로 많이 쓰거든요. 이런 거 위에다가 우유 박스 같은 거 있잖아요. 요즘 캠핑 박스 많죠? 캠핑 박스 같은 거 이렇게 올려주시잖아요. 그러면 딱 다리가 이렇게 확장할 공간이 됩니다.
자, 이게 이케아에서 신발 정리대로 팔고 있는 건데요. 높이가 한 17cm 정도 돼요. 그리고 요 위에 있는 게 이제 사은품으로 받은 박스인데요. 플라스틱 박스인데 우유 박스라고도 하고 26에서 뭐 한 25cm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고요. 뭐 높으면 30cm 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시트를 접은 높이가 한 45cm 정도 되거든요. 그 높이에 맞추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손가락 하나 정도의 높이 차이가 나요. 이런 거는 사실 뭐 수건이나 진짜 매트 한 장만 더 깔아줘도 이 높이가 맞게 됩니다. 네, 높이 차이 거의 없죠.
테이블을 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많이 쓰시죠? 캠핑장 갈 때. 이렇게 해주면 테이블이 완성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모기장을 내리고 여기서 이제 맥주 같은 거, 맥주 한잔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요 안에 잘 준비를 좀 해두고요. 그리고 나서 밖에서 캠핑을 할 건데요. 그때 이렇게 모기장을 쳐두면 훨씬 좋습니다. 일단 요 안에를 잘 수 있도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매트를 많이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있는 매트는 다 깔아주면 좋겠죠? 이런 돗자리 같은 걸 하나 깔아주고요. 기본적으로 시트가 평탄화가 돼 있어서 괜찮은데요. 이런 거 예민하신 분들은 지금 여기가 약간 들어간 데가 있잖아요. 에어매트 같은 거 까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발포 매트를 깔아주고요. 자, 이러면 오, 탄탄해, 탄탄해. 저의 길이로는 사실 보세요. 자, 딱 맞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차박이 가능하죠.
아까 되게 많이 먹었는데 제가 다 먹은 거 아니고요. <laughs> 촬영하시는 분들이랑 다른 분들은 다 먼저 들어가시고 저는 이제 차박을 하려고요. 아까 중간에 비가 와가지고 바닥이 엄청 습한데 이런 날 차에서 잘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아까 모기장도 붙였으니까 환기 좀 하고 그리고 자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딱 차에 쏙 들어가면 된다는 게 너무 좋네요. 그러면 저는 이만. 그럼 전 이만 자겠습니다. 원래 캠핑들은 안 씻고 자는 거예요. 지금 자고 일어났는데요. 어제 밤에 좀 추웠거든요. 근데 확실히 아침이 되니까 좀 덥네요. 일단 자는 건 너무 편하게 잤고 어제 발 받침대를 연장을 해두니까 잘 잤습니다. 저는 원래 좀 이렇게 반듯하게 자는 편이어가지고 편하게 잘 잔 편인데 아직 좀 멍하네요. 그러면 저의 스타리아 차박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분들도 한번 쉽게 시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 근데 좀 더 자야겠다. 치우긴 뭘 치워.